바울의 스피릿, 바울의 스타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해 보겠습니다. 복음성 중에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그런 노래가 있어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바울처럼 살 수가 있을까요? 그 사람의 마음가짐, 생각머리, 또 그 사람의 생활 태도, 라이프 스타일, 어떤 그 습관이 그 사람의 인물을 이렇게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바울의 스피릿, 바울의 스타일은 어땠을까요? 기독교 교육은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바라보는 것이다. 바라봄의 법칙이라고 좋은 선배를, 좋은 모델을 바라보다 보면 본때가 생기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서 좋은 선배가 있다는 것은 얼마나 다행한 일인지 모릅니다. 저는 부산에 아는 사람 하나도 없는데 맨 땅에 헤딩하듯이 부산에 한 사십 년 전에 내려와서 지금 생각해보면 아무 데도 오라는 데도 없고 갈 데도 없었지만은 제가 한 교회를 찾아갔습니다. 부산에서 제일 큰 교회를 찾아갔던데 세월이 지나고 보니까 총회 교육원에 가보니까 그 대표를 맡은 분도 선배님이 계시고 케이피엠 총회 선교부를 가봐도 본부장님이 선배님 계시고 이번에 전국 장로회 수련회 할 때도 가보면 수석 부회장 장성환 장로님이 그 제가 대학부 때 선배님이었어요. 그때는 어리버리했는데 지금은 뭐 아주 우리 교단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그런 장로님이 되셨더라고요. 그때는 모르고 다녔는데 왕대밭에 왕대 나는 좋은 선배들 밑에 있다 보니까 저도 덩달아서 선배님들을 따라서 이렇게 커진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내일 일을 도무지 알 수가 없는 예측불허, 돌발 변수가 많은 그런 꿈 넘어 꿈이고 산 넘어 산이고 산 넘어 똥밭이고 산 넘어 지뢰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지뢰밭을 안전하게 건너는 방법은 앞사람의 발자국을 따라가면 안전하다 그러잖아요. 바울의 일생을 우리가 볼 때 바울은 결혼도 하지 않고 아주 독신으로 살았습니다. 로마도 볼 거다 하면서 걸어서 로마까지 가려고 했던 굉장한 사람입니다. 바울이 무슨 일을 할 때 보면 황소고집이에요. 아주 똥고집이 말로 못했습니다. 사람 눈치를 도무지 보지 않습니다. 그런 황소고집을 가졌던 바울이 오늘 말씀에 보면 성령님의 이끄심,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을 때는 어린애같이 반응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의 서신들을 보면 성령을 해방하지 마라, 성령을 근심되게 하지 마라, 성령을 소멸치 말라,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라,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바울처럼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의 젊은 시절을 보면 아주 교회를 해코지하고 해방자요 핍박자요 악질적으로 살았던 젊은 날이 있었습니다. 다마스쿠스로 국제 출장을 갈 만큼 아주 악독한 사람이었습니다. 열심히 특심이었습니다. 그랬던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그리고 바나바가 그를 전도사로 스카우트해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 일들을 하기 시작하면서 바울이 서서히 변화가 됩니다. 나중에 가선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엄청 애를 쓰는데도 성령이 막으신다, 예수님의 영이 허락하지 않는다. 그럴 때에 하룻밤 사이에 그냥 순종해서 마게도냐로 훌쩍 건너가 버립니다. 그때 그 발걸음이 마게도냐, 유럽과 아시아가 문명의 차이가 나는, 역사가 판이 달라지는 역사적인 발걸음이 되었다, 이렇게 역사학자들이 얘기를 합니다. 바울이 이 서바나 스페인을 가려고 애를 썼지만은 결국은 스페인을 못 가고 로마로 가게 됩니다. 자기 소원대로 되는 것이 아니고 성령님의 이끄심대로 흘러간 사람이 바울의 일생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요셉의 일생을 보면 끌려가고 팔려가고 잡혀가고 엉망진창인 삶을 살았는데도 성경은 기록할 때 요셉이 팔자가 고약하더라 뭐 이런 게 없어요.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범사에 형통케 되었다. 엉망진창인 것 같지만 스텝이 꼬일 대로 꼬였지만은 나중에 가서는 이게 하나님의 큰 작품, 하나님의 큰 경륜, 하나님의 큰 그림 속에 퍼즐이 맞추어지듯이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바울이 그렇게 걸어갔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이십이 절에 보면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만날는지 알지 못한다. 이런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갈 때 막 박수 받고 환영 받고 무슨 그런 대접받고 하는 분위기가 전혀 아닙니다. 좋은 일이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고 이십삼 절에 보면 성령이 가르치기를 결박과 환난이 바울을 기다린다. 이십오 절에 보면 다시는 이 성도님들 얼굴을 보지 못하는 이제 마지막 죽으러 가는데 그곳에 올라가서 죽습니다. 죽음이 나를 기다리고 있는다 할지라도 이제 이 성도님들하고 마지막 종말론적인 인사랍니다. 두 번 다시 얼굴을 못 볼 거느냐, 마지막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서 예루살렘으로 간다는 거예요.
자신의 플랜보다는 성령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바울이 무슨 일을 할 때 보면 뭐 사람의 말을 듣고 이런 게 없어요. 성령의 이끄심에 따라가는데 이 사람 저 사람 말을 듣고 내게 유익한 쪽으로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면, 이게 주님의 일이라면, 성령님이 감동하신다면 어디든지 가는 거예요. 바울이 한때는 너무 사람들이 감동을 받고 막 손을 얹으니 낫고 막 이러니 바울을 신으로 받들려고 할 때 바울이 도망갑니다. 나는 신이 아니다. 오히려 도망갑니다. 인기가 집중될 때 바울은 도망가고 여기는 죽이려고 덤비는데 겁을 내지 않고 환난과 고난이 기다리는 줄을 뻔히 알고도 나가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보면 이사야가 하나님을 배웠을 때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같이 더러운 인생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배웠구나 절망을 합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절망을 합니다. 나는 아닙니다. 나는 못합니다. 사람 잘못 봤습니다. 다른 사람을 뽑으소서 절망을 하고 도리질을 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도 주님 나를 떠나세요. 주님 저하고 다니면 손해볼 것밖에 없습니다. 저는 아닙니다. 그렇게 주님을 만난 사람들이 철저히 절망을 했을 때 이제 알겠나? 네가 아니라 네 속에 있는 성령님이 역사할 때 우리가 주의 일을 할 수 있는 것이지 내 혈기로 내 힘으로 깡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가라 하실 때는 꾸물거리거나 망설이지 않고 담대하게 거침없이 나아가는데 상당한 위험 부담이 있었지만은 바울이 go spirit이 강한 거예요. 가서 제자 삼는 거예요. 생육, 번성, 충만, 정복 다스리는 거예요. 비장한 각오를 하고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 수가 없지만, 아니 안 좋은 일만 기다리고 있다고 하지만 나는 간다는 거예요. 그 무엇도 바울의 발걸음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바울이 자신의 편리, 자신의 건강, 자신의 안전에는 아무 관심이 없습니다. 성령에 매여 간다. 사명에 목숨을 걸고 이십사 절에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하나님이 부르신다면, 성령이 감동하신다면, 주님의 복음이 전파된다면 그런 것들이 오히려 바울을 질질 끌고 가는 거예요. 바울이 앞길을 도무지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사도행전 마지막 장 마지막 절에 보면 바울의 라이프 스타일을 확연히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마지막 이십팔 장 삼십 절에 보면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이런 바울이 이 년째 지금 가택연금 상태입니다. 죄수 신분입니다. 얼마나 깝깝하겠어요. 그런데 이제 이 말씀 이후에 죽거든요. 순교의 죽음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바울의 모습이 굉장히 자유로운 거예요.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짜증을 내고 성질을 부리고 분노 조절 장애 모습이 아니고 굉장히 따뜻하게 모든 사람을 웰컴, 따뜻하게 다 맞이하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는 우왕좌왕하거나 흔들리거나 이런 게 없는 거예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는 거예요. 사방으로 옥에 쌓여 있는데 죄수 신분인데 가택연금 상태인데도 새털처럼 자유롭게 살아가는 거예요. 자유가 없는 죄수였지만은 기쁨이 샘솟듯 하는 그런 사람. 여러분, 온유하다는 뜻이 젊어서 불혹의 나이 마흔 살에 사람을 때려 죽인 혈기가 왕창한 모세가 말년에 땅에 어떤 사람보다 온유했듯이 여기에 죽음 직전에 바울의 모습도 그런 것입니다. 온유하다는 뜻이 야생마가 길들여져 있는 상태와 같이 굉장히 따뜻한, 굉장히 부드러운, 굉장히 스마트한 그런 모습으로 바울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데는 한치도 타협도 없이 담대하게 거침없이 사람 눈치 안 보고 매이고 묶이고 그런 게 없습니다. 영육간에 자연인이고 자유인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얼마나 그 바울의 모습이, 야, 저 말년에 죽음을 앞둔 노사도가 가택연금 상태에서 어떻게 저렇게 자유롭게 담대하게 당당하게 거침없이 막힘없이 살아갈 수 있을까? 그게 독특한 바울의 스타일이라는. 로마서 십오 장 이십 절에 보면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리 함이라. 우리가 최근까지 로마서를 새벽마다 묵상을 했습니다. 거기에 보면 바울은 다른 사람이 복음을 전한 데서 숟가락 얹어놓지 않겠다는 거예요. 개척 정신을 가지고 남이 복음을 전하지 않은 곳에 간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선교 정책을 보면 똑같습니다. 우리 부산이다 경남에는 호주 선교부에서 들어왔어요. 맥켄지다 일신병원에는 호주의 선교사가 와서 세운답니다. 저 강원도 충청도 가보면 감리교가 많아요. 또 저희 고향처럼 아주 산골에 울릉도 아주 오지에 꼴짜기 이런 데는 침례교가 많습니다. 침례교 선교사님들이 그쪽 지역을 담당하는 거예요. 선교사님들이 라이벌 의식을 가지고 싸우지 않고 선교사님들이 전혀 다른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그런 선교부에 따라서 아주 독특한 선교가 왕성하게 된 것입니다.
개척 정신을 가지고 나갔다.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했다. 마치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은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시고, 길이 없으면 길을 만들고 안 되면 되게 하고, 그런 개척 정신, 도전 정신, 모험 정신, 창의 정신이 있는 사람은 환경 배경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냥 주님 가라사대 하면 가는 거예요. 이 정신이 바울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여기가 좋사오니 텐트 치고 여기 있자 이런 게 없어요. 항상 내려간, 험한 세상으로, 골치 아픈 세상으로 내려갔듯이, 여러분 촛대가 늘 움직이는 걸 생각해요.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를 사랑해주고 찾는 자를 만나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 주님 앞에서 사모하고 갈급하고 그리고 찾아나가야 되지, 신앙생활이 제일 나쁜 게 가만히 있는 거예요. 사람 눈치나 보고 남에게 욕이나 안 얻어먹으려고 어쩌 몸을 사리고 내숭을 떨고 앉아있으면 은혜 받을 일도 없고 시험 들 것도 없고 확실히 짜부러지는 것입니다. 믿음의 선배들은 어떤 악조건 속에서도 담대하게 거침없이 나갔다는 거예요. 로마서 십오 장 십구 절에 보면 두루두루 다니시면서 편만하게 사역을 하였다. 바울의 사역의 스타일이 굉장히 보편적이라는 거예요. 굉장히 균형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런 밸런스, 균형을 갖추는 게 건강입니다. 동네방네 두루두루 다니시면서 각색 병든 자들을 고쳐주신 예수님처럼, 아니 여호수아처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균형을 잡는 이게 사역이 중요합니다. 두루두루 온 동네방네를 복음을 전하고 각색자 모든 사람 편만하게 보편성을 갖추면서 사역을 했다는 것입니다. 서서평이란 영화는 독일의 한 아이가 엄마가 자기를 놓고 버리고 재혼을 하고 가고 나중에 엄마를 찾아가니까 또 문전박대를 당하고, 이 아이가 미국 가서 간호사가 되어서 백 년 전에 전라도에 와서 전라남도, 제주도 쪽에 최초의 여전도회를 만든 사람이 엘리자벳이에요. 이 엘리자벳이 나중에 소박맞은 여자들, 고아들 많이 돌보고 그렇게 살다가 전라도 땅에 큰 영적인 발자취를 남겨놓고 광주시의 최초로 사회장 장례식을 한 여자가 엘리사벳이요. 이 사람의 일대기를 영화로 만든 게 서울의 온누리교회에서 서서평, 서서평이라는 단어가 천천히 평온하게, 소박한 한 아가씨가 천천히 편안하게 살아갔지만은 전라도 지역에, 제주도 지역에 최초의 여전도회를 만들고 어마무시한 영적인 발걸음을, 영향력을 미친 것입니다. 서울의 온누리교회에서 화장품 하는 집사님이 헌금을 해서 영화를 만들고, 영화를 만들다 보니까 돈이 조금 더 들어가니까 또 은퇴하신 장로님이 팔순잔치 때 나는 현차를 달라 이래가지고 그 부족한 자금을 또 은퇴하신 장로님이 해서 그래서 서서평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오늘 사람들은 인간이 싫고 세상이 싫다 하면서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합니다. 남들하고 엮이는 걸 싫어합니다. 근데 바울은 보면 그 통신수단이 열악한 시대에 계속해서 흩어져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위로는 하나님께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나님께는 기도하고 성도들에게는 편지하고, 그야말로 소통의 달인이었습니다. 안질 때문에 시력이 약하고 드디어가 더디게 대피를 해주는 그런 형편이었지만은 많은 경우에 요즘 우리가 새벽마다 살펴보는 데살로니가서는 내가 친필로 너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면서 바울은 혼자 지내는 걸 좋아하지 않고 소통의 달인으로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다윗이 전쟁에 나갈 때마다 하나님께 물어보았듯이 바울이 여행을 할 때마다 하나님께 늘 기도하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내가 너 보기를 간절히 원한다. 내가 너희들에게 가기를 원하는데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기를 원한다. 저는 그런 성경을 볼 때마다 어, 그냥 가면 되지. 뭘 그리 주저할까? 기도보다 앞서지 않는다. 어떤 일이 있어도 기도하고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면 내가 너희들에게 가겠다는 거예요. 기도보다 앞서지 않는 그런 바울의 모습, 다윗의 모습. 그렇듯이 믿음의 선배들은 그런 공통점이 있다는 거예요. 태도가, 습관이, 스타일이, 스피릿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온갖 찬미의 제사를, 시를 적어서 악기를 동원해서 하나님께 찬양의 제사를 드렸고, 양을 키울 때는 마음의 성실함으로 손의 공교함으로 양 새끼를 한 마리를 지켜도 지극정성으로 지키니까 도매도 잘하시고 소매도 잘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통째로 맡겼듯이, 다윗이 하나님께 대했듯이 양떼에 대했듯이 이스라엘 백성에 대하듯이 사도 바울이 성도들을 향해서, 하나님 향해서 똑같은 거예요. 바울은 걸어서 내 로마까지 가겠다 원대한 꿈을 꿨기 때문에, 바울이 원대한 꿈을 꿨다. 다니엘이 생생한 선명한 뜻을 가졌다. 요셉이가 생생한 꿈을 꿨다. 걸어가면서 사람 만나고, 사람 만나면 복음 전하고, 복음 전하면 교회를 세우고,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였던 그였지만은 그가 이방의 사도가 되었고, 그가 이방의 복음을 전하면서도 골육 친척 유대인들을 복음 전하기 위해서 그렇게 애를 썼던 사람이 바울입니다.
바울은 자기 편리와 자기 유익에는 아무 관심이 없는 거예요. 복음 전하는 게 사역이고 사명이고 사랑이고 본업이고 취미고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이 공허하십니까? 삶이 피곤하십니까? 그것은 하나님 본심을 까먹어서, 하나님 본심은 나를 향한 축복입니다. 하나님 본심은 내가 주의 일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선순위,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먼저 구할 것을 까먹었을 때 방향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핵심 사역을 놓쳐버리는, 엉뚱한 데 헛된 일에 빠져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령이여 임하사 충만하게 하소서, 헛된 마음 버리고, 이런 노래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사람 욕심이 대단합니다. 장가도 안 간 사람이 애를 낳아서 감옥에서 오네시모를 낳았다. 디모데는 내가 믿음으로 낳은 아들이다. 해산하는 수고를 산통을 치른다. 이러면서 많은 제자들을 양육을 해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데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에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비실거리는 디모데를 향해서 디모데야 비실거리지 마라. 은혜 안에서 강한 비결이 있다. 그걸 가르쳐주고, 연약한 디모데, 갇힌 오네시모, 상처 입은 사람들을 불러서 은혜 안에서 회복이 되는, 쓰임받는 강한 법을 가르쳐주고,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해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바울은 제자를 삼기 위해서 세례를 베풀고 분부하여 가르치고 계속해서 복음을 전해나갈 때 이 제자화, 세계화, 배가 번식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기하급수적으로 바울 한 사람부터 시작해서 디모데를 거치면서 초대교회가, 이런 예루살렘 교회가 폭발적으로 들불이 번져나가듯이 부흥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이십 장 십구 절 삼십일 절에 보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내가 모든 겸손과 눈물로 삼 년 동안 훈계하였다. 이런 바울처럼 그렇게 막 일 중심으로 불칼같이 밀고 나가는 사람들을 보면 너무 일 중심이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어리버리한 사람들을 향해서 비판을 하고 판단을 하고 교만해져서 겸손한 모습이 사라지고 눈물의 기도는 없이 그냥 편리주의, 실용주의, 합리주의에 빠져서 어떻게 하면 합리적으로 편리하게 효율성을 따지다 보면 사람이 신앙인이 아니라 괴물같이 되어지기가 쉽습니다. 근데 바울은 이 에베소 교회에서 모든 겸손과 눈물로 삼 년 동안 훈계했다. 야, 굉장한 거잖아요. 자기 그 태도가, 자세가, 스피릿이, 스타일이 그렇게 겸손해요. 모든 겸손, 어떤 상황에서도 겸손해요. 성도는 첫째도 겸손, 둘째도 겸손 뭐 이렇잖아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 겸손은 존귀 앞잡이 이러잖아요. 여러분, 내가 겸손하고 싶어서 겸손하는 게 아니에요. 정신을 차리고 마음을 잘 먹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이끄심을 받을 때 겸손이 나타나는 것이지, 식은방을 떨기 시작하면 어렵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빚진 자 의식이 있었어요. 바울의 편지를 보면 항상 마지막에 동역자들을 소개합니다. 나 같은 훼방자요, 핍박자요, 순악질적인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충성되이 여겨서 이방의 사도로 불러 쓰셨다는 거예요. 만 가지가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바나바 목사님이 나를 전도사로 스카우트 해줬다는 거예요. 디모데가 내 믿음의 아들이 되어준 거예요. 브리스길라 아굴라는 목숨을 걸고 나와 같은 동업자가 돼요. 동업자요, 동역자가 수도 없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바울이 늘 빚진 자죠. 나는 사랑의 복음의 빚진 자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의 내가 있기까지는 반드시 수많은 분들의 눈물과 기도가 있었음을 까먹으면 안 됩니다. 우리나라가 불과 백 년 전에 선교사님들이 들어와서 고아원 짓고 병원 짓고 학교 짓고 백 년 전에 우리나라가 그랬던 나라가 지금 세계 두 번째로 선교 대국이 되어서 이제는 복음을 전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저는 신학교 다닐 때 소고기 목사님이라고 있었어요. 제가 신학교 다닐 때 하도 신학생들이 가난해서 못 먹고 사니까 독일의 뉴터 목사님이라고 독일에 계신 목사님이 일 년에 한두 번씩 소고기 값을 보내가지고 그 가난한 신학생들이 소고기국을 끓여 먹었어요. 그래서 뉴터 목사님을 우리는 어릴 때 소고기 목사님이다. 그분이 한 분 오셨는데 그분이 오셔서 이렇게 설교를 할 때 그날 부산의 그 성산교회 그 박장로님 딸이 박애리라고 있었어요. 그날 피아노 반주를 했는데 아, 이 목사님이 괜히 은혜를 받아가지고 내가 보기엔 별로 반주를 못했는데 너무 반주가 좋다 이러면서 그 박애리 그 동기가 바로 독일로 유학을 데려가더라고요. 그 목사님은 소고기 목사님. 그 목사님 때문에 일 년에 한두 번씩 소고기국을 먹었다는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 우습지만은 그때 가난한 시절에는 소고기를 구경도 못하던 시절에 그 뉴터 목사님이 독일에서 소고기값을 보내줬다니까요. 제가 아까 대학에 교목을 하고 그때 교목실에 있을 때 제가 선교사님들하고 교제할 수 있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스코틀랜드 출신 워렌 비티, 스트로마 비티 부부랑 같이 눈이 파란 스코틀랜드 출신 의사 부부예요. 여러분, 의사, 영국 의사 부부들이 얼마나 멋지겠어요. 성탄절에 저희 집에서 이렇게 파티를 하는데 저는 스코틀랜드 의사 두 분이 오니까 상당히 우리 아이들에게 선물을 좋은 걸 가질 걸 줄 알았는데 보니까 삼각자 같은 거 한 오십 원 하는 걸 들고 왔더라고요.
그때 제가 깨달은 게 선교사님들이 얼마나 검소한지, 선교사님들이 얼마나 허례허식 이런 게 없는 거예요. 그렇게 심플 라이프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자기한테는 선물도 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파란 색깔의 가격은 얼마 이하로. 그게 선교사님들이 정확하거나 허례허식이나 뻥치는 이런 게 없더라고요. 마이클 더 빌리라고 캐나다 출신 의사요, 변호사요, 목사였던, 캐나다 이런 데는 군대를 안 가니까 보니까 저하고 나이가 비슷한데도 의사요, 변호사요, 목사가 다 된 마이클 더 빌리랑 같이 살았습니다. 같이 사무실에서 사역을 하는데 많은 일들이 있었는 거예요. 여러분, 캐나다 가면 온갖 차가 다 있고 의사요, 변호사요 그랬던 사람이 한국 와서는 거지같이 살아가는 거예요. 초량에다 집을 얻고 살아가는데 한 달에 생활비 한 오만 원 정도 썼을까? 거의 거지같이 알바생같이 그렇게 살아가면서 어떨 땐 회의를 하면서 우리 얘기를 하다가 우리 뭐 설악산 갑시다 딱 이렇게 결정을 하면 우리는 막 얘기를 하다가 빨리 결정을 하는데 이분은 가만히 앉아 있다가 목사님, 제가 일주일 동안 기도해보고 대답해 주겠습니다. 오이씨, 그럼 우리는 뭐요? 기도도 안 하고 우린 결정하는 사람이고, 자기는 헐 기도보다 바울이 함부로 안 간다는 게, 바울이 내가 너 보기를 원한다, 내가 너희들에게 가기를 원한다. 가면 되지. 안 가요. 기도를 해보고 하나님이 모든 여건을 열어주실 때 간다니까요. 그 선교사님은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냥 우리처럼 갈 만한 형편이 될 때 가자가 아니에요. 기도해보고 일주일 뒤에 목사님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야, 그런 부분이 굉장히 성령에 속한 사람, 영에 속한 사람, 성령의 이끄심에 민감하지 돈이 있다고 가고 가고 싶다고 가는 게 아니라는 그런 분들하고 지났던 시절들이 지금 생각하면 참 얼마나 감사하고, 여러분, 저는 목회를 해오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선대해 주시고 만 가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수많은 성도님들부터 가분한 사랑을 너무나 많이 받은 거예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너무너무 행복한 순간들이 많습니다. 전국을 다니면서 수많은 존경스러운 목사님들, 장로님들을 만나면서 너무나 사랑을 많이 받았어요. 맨날 밥을 얻어먹었습니다. 그러니 지금은 빚진 자식, 바울이 그랬듯이 내 속에 또 이 사랑의 빚을 어마무시하게 받았으니 이 빚진 자식을 가지고 이제는 우리도 섬기며 받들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바울이 얼마나 고집불통인 그 황소 고집을 가졌던 바울이 성령님 인도하실 땐 어린애같이 순진하게 반응했다. 세파에 도무지 휘둘리지 않고 담대하게 거침없이 복음을 전했다. 헛된 일에 분유한 것이 아니라 사명을 감당했다. 모든 겸손과 눈물로 삼 년 동안을 성도들에게 훈계를 했다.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또 다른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을 하고, 빚진 자 의식을 가지고 보답하는 양으로 그렇게 사랑하며 존경하며 섬기며 살아갔듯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생각머리를, 라이프 스타일을 바꿔야 됩니다. 항상 스타일이, 내 모습이 주님 보실 때 어떤 모습일까요? 바울처럼 예수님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있지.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이끄심을 받아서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고 또 한 사람의 작은 예수, 작은 바울이 되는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